우리가 오늘 본문에 나눌 말씀은 로마서 말씀입니다. 이 로마서 말씀은 복음을 아주 우리에게 잘 설명하고 있는 서신서이죠. 그래서 로마서의 주제는 칭의의 복음이죠. 믿음으로 의롭게 되어지는 복음에 대한 이야기를 기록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로마서는 시작하자마자 복음 이야기부터 시작합니다. 그래서 1장 2절에 보면 이 복음은 이렇게 시작되어져요. 로마서의 보통 이렇게 서신서들을 보면 수신자와 발신자 그리고 인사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로마서도 동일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1절부터 7절까지가 서두의 말씀인데 그 서두의 1절하고 7절만 인사의 이야기가 기록되어져 있어요. 누가 보냈고 누가 받고 인사의 말을 나누는데 2절부터 6절까지는 로마서를 시작하자마자 이 복음은 하며 복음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2절부터 4절까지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을 하는데요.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라. 바울은요, 이 로마서를 시작하면서 가장 먼저 명확하게 딱 밝히는 것이 복음이었었어요. 그래서 이 복음은 구약의 선지자들을 통해서 약속되어졌던 복음이고, 하나님의 아들로 또 인간의 육신으로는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복음이다 라는 것을 쾅 하고 선포하고 로마서를 써가기 시작합니다. 그럼 복음이라는 말이 헬라어로는 유앙겔리온이라는 말이거든요. 이 유앙겔리온이라는 단어는 유라는 단어와 겔리온이라는 단어의 합성어인데, 유라는 단어는 well, good 이런 단어예요. 좋은이라는 뜻이고요. 겔리온이라는 단어는 소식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합치면 좋은 소식, 기쁜 소식이죠. 복음은 기쁜 소식을 말합니다. 그런데 당시에 이 유앙겔리온이라는 단어는 정치적으로 사실 사용되었던 단어예요. 어떻게 사용됐는가 하면 로마 황제가 전쟁에서 승리하게 되어지면 포고문을 온 세상에 선포를 합니다. 그래서 그때 포고문 선포하에 제일 먼저 나오는 것이 유앙겔리온이었었어요. 좋은 소식이었었어요. 전쟁에서 이겨서 승리했다는 좋은 소식을 복음이라고 믿었거든요. 또 황제가 즉위를 하거나 또 황제의 생일이나 황제가 태어났을 때 그때 포고문을 내려서 유앙겔리온, 좋은 소식, good news, 기쁜 소식, 그렇게 복음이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당시 이 복음의 주인공은요, 로마 황제였었습니다. 당시에 기록된 문헌들을 보면 로마 황제를 복음이라고 이야기하는 곳이 많이 있습니다. 터키의 프리에네라는 곳에 주전 9년에 새겨진 비문의 내용입니다. 이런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어요. 우리 삶의 전부를 주장하며 우리에게 열정과 관심을 보이는 신의 섭리는 아우구스투스를 통해 가장 완벽한 인간의 삶의 완정을 주었다. 아우구스투스는 로마 황제의 이름이죠.
신은 그를 인간에게 유익을 주는 도구로 충만케 했으며 그는 우리와 우리의 자손을 위한 구원자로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다. 아우구스투스가 우리와 우리 자손들을 위한 구원자라는 거예요. 그를 통해 전쟁이 그쳤으며 온 세상에 질서가 생겨났다. 그 신 아우구스투스 탄생일은 온 세상을 위한 복음의 시작이었다. 당시의 비문들에 이런 내용들이 쓰여졌어요. 로마 황제가 복음이라는 거예요. 당시 로마 황제를 묘사했을 때 그때 단어가 유앙겔리온이라는 단어였습니다. 근데 오늘 바울은 그 유앙겔리온이라는 단어, 기쁨의 좋은 소식, 복음의 소식을 로마 황제를 지칭하는 것이 아니라 1절에 보면 하나님의 복음이라는 표현을 써서 예수 그리스도가 복음이다라고 우리에게 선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로마 황제가 복음이 아니라 우리가 믿고 있는 구약에서 선지자들이 예언한 메시아 그리스도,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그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분이 예수가 참된 복음이다라는 것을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황제의 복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복음, 황제의 복음과 하나님의 복음을 대조하며 예수 그리스도가 복음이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복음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영혼의 구원을 받고 참된 생명을 누리고 복음 앞에 영광과 풍성함을 누리게 되어졌죠. 근데 오늘 제가 나누고 싶은 중요한 관심 한 가지는 무엇인가 하면 15절 말씀인데요. 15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바울은 그 복음이 누구인지를 이야기하고 나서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 이 복음을 전하기를 원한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로마에 있는 너희는 누구를 가리키는 걸까요? 로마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말합니다. 로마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서 내가 복음 전하기를 원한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그럼 조금 이상하지 않나요? 로마에 이미 예수를 믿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서 복음을 전한다라는 거예요. 복음은 믿는 사람에게 전할까요? 안 믿는 사람에게 전할까요? 안 믿는 사람들에게 가서 복음을 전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바울의 선교 원칙이 나오는데 로마서 15장 20절에 보면 바울의 선교 원칙이 이렇게 나옵니다. 또 내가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곳에는 복음을 전하지 않기를 힘썼노니 이는 남의 터 위에 건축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내가 이미 복음이 전해진 곳에 가서 내가 복음을 전할 필요가 없다. 다른 곳에 가서 복음을 전하겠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독특하게 로마 교회 교인들, 그리스도인들에게 내가 가서 너희에게 복음을 전하겠다, 그렇게 말합니다. 여기서 너희가 누구인가 하면 6절에 보면 구체적으로 말하는데 너희도 그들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니라. 너희는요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름을 받은 사람들을 말합니다. 8절에도 이야기하거든요. 먼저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희 모든 사람에 관하여 내 하나님께 감사함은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됨이니라.
로마 교회가 믿음이 좋다는 것이 온 세상에 전파되어졌던 너희이거든요. 그 로마 교회 교인들에게 내가 복음을 전하겠다 그렇게 말합니다. 10절에 보니까 어떻게 하든지 어찌하든지 내가 너희를 찾아가기를 원한다 그렇게 말하며 내가 너희에게 복음을 전하겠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바울은 왜 믿는 그리스도인인 로마 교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를 원했을까요? 로마 교회는 언제 시작했을까요? 우리가 정확하게 로마 교회가 언제 시작되어졌는지는 알지 못합니다. 근데 추측하기는 사도행전 2장의 성령 충만함의 강림 사건을 받고 난 이후에 흩어졌던 그리스도인들이 가서 로마의 교회를 개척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따지면 바울이 로마서를 썼을 때 한 20년 전에 교회가 개척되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로마 교회는요 20년이 지난 그런 교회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로마 교회의 첫 믿음, 첫 순수함이 사라져버린 것 같아요. 그래서 로마서 13장 13절 14절에 보면 뭐라고 기록하는가 하면 이렇게 말합니다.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로마 교인들에게 편지를 보내면서 바울은요, 무엇인가 교회에 잘못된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것을 알고 있었던 것 같아. 그래서 뭐라고 말하는가 하면 방탕하지 말고 술 취하지 말고 분쟁하거나 다투지 말아라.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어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무엇인가 잘못된 신앙생활을 했던 사람들이 꽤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울은요, 그들이 다시 복음 앞에, 말씀 앞에, 하나님 앞에 서기를 소망했던 것 같아요. 교회에 다시 복음을 전하고 그들이 믿음이 견고해지고 믿음 위에 굳게 서서 흔들리지 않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를 바울은 소망했던 것 같습니다. 다시 너에게 가서 복음을 전하겠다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죠. 복음은 안 믿는 사람들이 들어야 되는 복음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오늘 어느 순간 신앙의 매너리즘에 젖어들어서 구원의 은혜도 없고 감격도 없고 기쁨도 없는 우리의 삶 속에서도 마땅히 필요한 것이 복음이고, 그 복음 앞에 날마다 우리가 서서 복음의 믿음으로 반응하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복음은 예수님을 아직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도 필요하지만 교회 안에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도 진짜 필요한 것이 복음이죠. 복음을 다시 듣는 일이에요. 여러분, 마음속에 우리 안에는요, 복음 이야기하면 뭔가 이상한 교만함이 있습니다. 내가 교회 다닌 지가 몇 년인데 복음을 다시 들어. 십자가 이야기하면 아유 목사님 그거 다 아는 이야기예요. 수십 년 동안 내가 교회 다니면서 들었던 이야기인데 뭐 또 그걸 다시 들으려고 해요. 교회에서 제자훈련 한다 그런다 그러면 다 그래요. 아유 이미 제가 제자훈련 다 받았는데요. 그래서 기초, 기본 이런 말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내가 교회 다닌 지가 몇 년인데 기초, 기본을 다시 들어야 돼? 내가 교회 다닌 지가 얼마나 됐는데 복음을 다시 들어야 돼? 이렇게 생각을 해. 이상한 우리 안에 교만함이 있습니다.
그런데요, 바울은 지금 칭찬받고 있는 로마 교인들에게 내가 너희에게 가서 복음 전하기를 원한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복음을요 다시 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복음의 그 은혜와 감격이요 오늘 우리의 삶을 생생하게 해야 합니다. 신앙생활은 과거에 어떠했느냐가 아니라 오늘 지금 여기에서의 우리의 삶이 어떠냐라는 거예요. 복음의 그 생명력이 오늘 우리의 삶 속에 지금 살아있느냐, 이것이 중요한 것이죠. 복음을 다시 듣게 되어지면 우리의 삶 속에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첫 번째는요, 우리는 복음을 다시 들음으로 구원의 감격과 은혜를 회복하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로마서를 가만히 보면요, 로마서 1장 하반절에는요 믿지 않는 사람들, 이방인들의 죄에 대해서 고발을 합니다. 그리고 2장에 넘어오면요 종교인들의 죄에 대해서 고발을 해요. 오랫동안 율법을 지키고 하나님을 알고 있는 종교인들이 신앙이 어느 순간 종교로 바뀌어진 거예요. 형식적인 행위로 바뀌어진 거예요. 모든 율법은 철저하게 지키지만 그 속에 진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진실함은 없습니다. 그리고 사람들 앞에 거룩하다고 자기를 포장하여서 이야기합니다. 종교적인 형식만 남은 신앙인들에 대한 고발이 로마서 2장에 대한 이야기. 근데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하면 어느 순간 유대인들처럼 종교의 형식만 남아서 신앙의 본질을 잃어버리고 그 은혜와 감격은 잃어버리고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경향이 굉장히 크다는 거예요. 마치 요한계시록에 에베소 교회를 예수님께서 책망하셨을 때 첫사랑을 잃어버렸다고 책망을 받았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주님 사랑하는 그 진실한 첫사랑을 잃어버린, 그 구원의 은혜와 감격을 잃어버리며 신앙생활을 하는 그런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되어줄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구원의 감격이라는 말이 무슨 말일까요? 구원을 주신 하나님께 대한 감사와 기쁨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새롭게 예수 믿고 거듭나서 뜨거운 체험을 하는 것, 그것이 구원의 감격이라는 표현을 쓰죠. 누군가 구원의 은혜를 경험하고 지은 한 시가 있어요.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제목이 바보처럼 웃었다, 너무 행복해서. 한번 읽어드릴게요. 여러분, 읽으면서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나도 그럴 때가 있었는데 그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산을 거닐며 웃었다, 너무 감사해서. 석양에 지는 해를 보며 웃었다, 너무 황홀해서. 바보처럼 웃었다, 너무 행복해서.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비밀을 깨닫고 웃었다, 너무 신기해서. 가만히 있어도 천국 간다는 것을 알고 웃었다, 너무 좋아서. 죄와 죽음으로부터 자유하다는 것을 알고 웃었다, 너무 기뻐서. 하늘 보며 웃었다, 너무 만족해서. 이 세상 모든 문제로부터 완전히 자유하다는 것을 깨닫고 웃었다. 몸부림치며 살아온 지난날 내 삶이 너무 어이없어서 미친 사람처럼 큰 소리로 웃었다, 혼자서.
죄가 없어졌다. 문제가 없어졌다. 죽음이 없어졌다. 내가 없어졌다. 이제 비로소 내 안에 성령으로 내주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만이 남았다. 한 사람이요, 그 구원의 은혜를 경험하고 노래한 거예요. 여러분도 그럴 때가 있지 않았나요? 처음 그 은혜가 너무 커서 하늘을 바라봐도 너무 기쁘고 감사가 되어지고, 숲속에 지저귀는 새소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같고, 나뭇잎만 바라봐도 감격이 되고 은혜가 되어지고, 그것이 구원의 감격이었거든요. 여러분들도 경험하셨을 것이고, 또 저도 경험한 감격이고, 또 어떤 분들은 이 감격이 너무 커서 뜨겁게 체험한 분도 계실 것이고, 어떤 분들은 그렇게 뜨거운 감격은 아니었지만 이 구원의 기쁨 때문에 감사하고 기뻐했었던 그런 때가 반드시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은 어떤가요? 어느 순간 너무 무미건조하고 메말라져 버리고 감사도 사라져 버리고 기쁨도 사라져 버린 것이 혹시 오늘 우리의 신앙의 모습은 아닌가요? 여러분, 구원의 은혜와 감격이 없어지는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무엇인가 하면, 교회는 다니지만 아직 복음을 체험하거나 예수님을 진짜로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해서입니다. 두 번째는요, 죄를 범하거나 영적으로 범죄하면 구원의 기쁨이 사라집니다. 세 번째는요, 은혜를 받고 살아가는 삶이 너무 오래되면 그렇습니다. 첫 번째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진지하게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고 인격적으로 예수님을 만나야 합니다. 두 번째는 죄를 범하였다면 그 죄에서 돌이켜서 뉘우치고 그 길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여러분, 다윗이요, 우리아 아내 밧세바를 성적으로 범하고 우리아를 전쟁에 내몰아 죽게 했죠. 엄청난 범죄를 저질렀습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돌이켰을 때 다윗의 한 기도가 시편 51편인데요. 51편 11절 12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뭐라고 말하고 있죠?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옵소서. 다윗이요, 감격하며 살았던 인생이거든요. 하나님을 찬양하며 기쁨이 충만했던 인생이거든요. 근데 범죄하고 나니까 이 기쁨이 사라진 거예요. 다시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돌이키며 하나님, 그 즐거움과 그 기쁨을 다시 회복시켜 주십시오. 주님과 함께하는 구원의 감격과 은혜를 다시 회복시켜 주십시오. 이것이 다윗의 기도였었어요. 그죠? 여러분 어떤가요? 그 은혜와 감격, 그 기쁨 어느 순간 저 멀리 가 있지 않나요? 세 번째 유행처럼 은혜를 받고 살아가는 삶이 너무 오래되어졌어요. 아무런 감격도 없고 아무런 은혜도 없고 식어져 있는 모습이 혹시 우리의 모습은 아닌가요?
우리 안에 필요한 것이 있어요. 다시 복음을 듣는 거예요. 복음 앞에 서는 거예요. 복음을 들으면 은혜와 감격이 식어지는 병폐를 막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날마다 복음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행하신 그 놀라운 은혜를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자훈련을 하는데 1대1 제자훈련할 때 날마다 하는 것이 있어요. 그리스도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안에 행하신 일들을 계속 반복하는 일이에요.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은혜와 감사와 기쁨, 그리스도 안에서 나를 받아주신 그 은혜, 그 은혜의 복음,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별 볼 일 없는 인생이 아니라 특별한 존귀한 존재라는 사실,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믿음을 살아가는 형제 자매가 있고 함께 믿음의 공동체가 있다는 놀라운 축복, 이런 것들을 날마다 복음 안에서 다시 생각해내는 것이죠. 그죠? 두 번째는요, 복음의 진리가 더 견고하고 깊어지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복음은요, 믿지 않는 사람도 들어야 되지만 믿는 사람들에게도 필요합니다. 그 이유를 11절에 바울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내가 너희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어떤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누어 주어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 함이니. 바울이 로마 교회에 가서 그런 소망이 있어. 너희에게 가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너희에게 가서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누어 줘서 너희가 견고하게 믿음 위에 서 있게 하기 위해서다. 그래서 신령한 은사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은사 집회하는 거 말하는 걸까요? 아니에요. 여기서 신령한 은사라는 것은요, 복음을 통한 특별한 은혜를 말합니다. 복음을 잘 알지 못하고 복음 안에 살아가지 않는 그들을 바라보면서 다시 복음을 전하여서 복음 안에 특별한 은혜로 그들이 더욱더 믿음 안에서 견고하여지기를 바울은 원했던 거예요. 그죠? 여러분, 복음을 들으면, 복음을 더 알아가면 복음의 깊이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복음 안에 견고하게 되어지죠. 한 미국 선교사님 이야기입니다. 한 미국 선교사님 부부가 러시아 시베리아에서 사역을 했어요. 그런데 그곳에서 시베리아의 한 작은 고아원에서 어린아이 한 명을 만났어요. 그 어린아이가 너무 예쁜 거예요. 그리고 너무 불쌍한 거예요. 그래서 결단을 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저 아이를 우리 가정에 입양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시베리아에서 그 아이를 미국 부모에게 입양한다는 것이 결코 그 과정이 쉽지가 않았습니다. 굉장히 많은 노력과 많은 시간과 어려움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어려움과 시간을 들여서 그 아이를 겨우 입양을 하게 되어진 거예요. 그 부모가 너무 기뻤어요. 그 아이에게, 새로운 부모에게 입양되었다라는 것은요, 놀라운 축복이거든요. 고아였던 자기가 이제는 너무나 좋은 부모님이 생겼어요.
자기의 국적이 바뀌었어요. 이제는 미국 시민권을 받는 아이예요. 그의 미래가 열려졌어요. 그의 인생 가운데 놀라운 축복이 일어난 것이죠. 인생 가운데 최고의 사건, 최고의 축복이 있게 되어졌어요. 근데 문제는 이 아이가 아직 너무 어려서 입양이라는 의미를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기뻐하지 않는 거예요. 뭔지 모르는 거예요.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이제 자신의 신분이 어떻게 바뀌어졌는지, 국적이 변화해서 어떻게 되어졌는지, 자기의 인생의 미래가 어떻게 열려졌는지를 알지 못합니다. 자신의 양부모가 자신을 입양하기 위해서 어떤 희생과 수고를 치렀는지도 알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나 다른 사람들의 눈에 봤을 때는 이 아이에게 놀라운 축복과 기적이 일어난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믿는 것도 그래요. 복음을 알지 못하는 사람은요, 이 복음이 시시한 복음처럼 보여요. 복음이 부끄러운 거예요. 이 복음의 능력이 무엇인지 아는 사람은요, 복음의 깊이가 어떤 것인지를 아는 사람은요, 인생이 송두리째 바뀐 거거든요. 최고의 사건, 인생 최고의 축복이 이 복음의 사건이거든요. 참 중요한 것이 있어요. 복음, 여러분의 복음은 무엇인가요? 어떤 사람은 그렇게 이야기해요. 복음, 목사님, 복음은 예수 믿고 천국 가는 것이죠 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그것이 다예요. 복음은요, 예수 믿고 천국 가는 것이지만 그것은 복음의 한 부분이에요. 복음 안에는요, 놀랍고 풍성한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가 그 속에 담겨져 있어요. 그래서 복음을 더 깊이 깊이 알아가셔야 합니다. 복음을 누리셔야 돼요. 우리는 복음을 그냥 천국 가면 되지, 그러니까 이 세상의 삶과는 전혀 상관도 없어요. 그러니까 늘 괴로워하며 고통 속에 힘들어 겨우겨우 이 세상을 살아가요. 나중에 천국 가면 되지, 이렇게만 생각합니다. 아니에요. 복음은요, 하나님 놀라운 능력입니다. 복음 안에 참된 생명과 풍성함이 그 속에 담겨져 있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의 넓이와 길이와 깊이와 높이를 알라고, 더 깊이 알라고 그렇게 우리에게 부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죠? 여러분, 좀 복음을 누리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복음을 듣고 복음을 배우고 복음 안에 더 깊이 깊이 살아가고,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놀라운 사건 속에 우리 안에 일어난 일들이 어떤 일들인지 진짜 아시는 축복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처음 아이들이 그림을 배울 때 그 그림 보면 굉장히 심플하고 단순합니다. 단색이에요, 다. 태양은 빨간색, 바다는 파란색, 나무는 녹색, 단색입니다. 그런데 이 그림을 잘 배우면요, 깊이가 생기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만약에 불난 집을 그리라 그러면 어린아이가 그리면 두 가지 색깔로 그려요. 하나는 빨간색, 하나는 검정색. 탄 부분은 검정색, 불은 빨간색.
그런데요, 그림을 자꾸 배우고 그림의 깊이가 깊어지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불을 그리더라도 불을 빨간색 한 색으로만 그리지 않습니다. 불의 색깔들이 다 달라요. 노란색도 그 속에 들어있고 초록색도 들어있고 주황색도 들어있고 불의 색깔이 그 안에 12가지 넘는 색깔들이 그 불 속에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그 불을 볼 때 진짜 불같이 느껴지는 거예요. 그죠? 복음도 마찬가지예요. 복음의 깊이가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복음의 능력을 누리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초등학교 처음 입학하면요, 국어를 배우죠. 가나다라 마바사 아자차카타파 <laughs> 배우잖아요. 그리고 나서 초등학교 1학년 교과서에 어떻게 뭐 제일 처음에 나오는지 아세요? 영희가 학교를 갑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뭔지 아세요? 영희가 나오면 누가 나오죠? 철수가 학교를 갑니다. 영희야 안녕, 철수야 안녕, 바둑이도 안녕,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그 국어를 읽는다고 해서 그 아이가 국어를 깨우친 걸까요? 아니죠. 국어를 읽을 수 있는 능력은 있지만 그 국어를 더 공부하다 보면 어떻게 될까요? 나중에 깊은 문학 소설도 읽게 되어지고요. 그 속에 정말 놀라운 진리와 놀라운 은혜들을 발견하게 되어져요. 그죠? 저는 복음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복음은요, 우리 안에 놀라운 축복과 은혜가 그 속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요, 지금 이 복음이 더 전해져서 그들이 아는 단편적인 복음이 아니라 복음의 깊은 은혜를 누리기를 원했던 거예요. 그래서 너에게 가서 내가 복음 전하기를 원한다. 그래서 너희의 믿음이 더 견고하게 서기를, 더 깊어지기를 소망하는 바울의 마음이 그 속에 담겨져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복음을 듣고 복음 안에 날마다 서야 합니다. 복음을 듣는다라는 말은 단순히 어떤 의미일까요? 단순히 복음을 날마다 듣는다, 십자가의 은혜를 묵상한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배운다, 복음 안에 담겨져 있는 진리를 더 깊이 알아가고 그것을 날마다 우리의 삶 속에 묵상하며 살아간다라는 의미도 담겨져 있는 거예요. 그죠? 여러분, 복음 안에서 더욱더 견고하고 깊어지는 축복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부부가 처음 사랑할 때는요, 뜨거운 마음으로 연애 때는 사랑합니다. 40대, 50대가 지나면요, 그 사랑이 깊어져야 돼요. 냉랭해지면 안 돼요. 그죠? 복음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뜨겁게 사랑하지만 연수가 차면 찰수록 더 깊어지고 더 견고해져야 되는 거예요. 그죠? 바울은 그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로마 교회가 더 견고하고 깊어지기를 소망했던 것이죠. 마지막 세 번째는 무엇인가 하면요, 복음을 들음으로 복음의 능력이 회복되기를 원했습니다. 16절 17절 볼까요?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이 16절 17절은요, 로마 전체의 가장 중심이 되는 중요한 말씀입니다.
로마서의 주제 말씀이죠. 바울은 뭐라고 얘기하는가 하면 로마 교회에 복음을 전하고 싶었는지 그 이유를 말하며 복음이 능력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세상은 무엇이 능력일까? 힘과 권세가 능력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돈이 능력이라고 이야기하고요, 권세가 능력이라고 하고요, 세상의 지식이 힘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바울은 뭐라고 얘기하고 있죠? 복음이 능력이라는 거예요. 로마 시대는 어떤 시대였을까요? 군사의 힘으로 온 세상을 통치했던 곳이 로마의 힘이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 로마의 힘이 진짜 능력이 아니라 복음이 진짜 능력이라는 거예요. 이 능력이라는 단어가요, 두나미스라는 단어인데, 이 두나미스라는 단어는 다이나마이트의 어원입니다. 다이나마이트가 뭐죠? 폭탄이잖아요. 탁 던졌을 때 팡 하고 터져야 됩니다. 복음의 능력도 그렇다는 거예요. 복음이 한 개인의 인생 들어가면 그 인생을 송두리째 바꾸는 능력입니다. 복음이 한 나라와 한 민족 속에 들어가면 그 나라와 민족이 송두리째 바뀌는 능력이 복음의 능력이라는 거예요. 사실 이 복음의 능력은 누가 경험했을까요? 바울이 경험한 거예요. 여러분, 바울은요, 그 어떤 사람도 바울을 거꾸로 떨일 수 없는 인생이었었어요. 스스로를 굉장히 자부하며 살았던 인생이었습니다. 무서울 것이 없었던 인생이었습니다. 너무도 아무도 당할 자가 없었고 아무도 그의 논리적인 실력 앞에서 그와 논쟁을 벌일 수 없을 만큼 그런 사람이 바울이었었어요. 그런데 이 복음이, 아무도 거꾸로 떨일 수 없었던 이 복음이 바울을 거꾸로 떨어버렸어요. 바울의 인생이 이 복음 앞에 송두리째 뒤집어졌습니다. 그리고 바울이 뭐라고 얘기하고 있죠? 로마에서 가서도 내가 복음을 전하기를 원한다. 힘과 권세로 무장하고 있는 저 로마도 복음 안에 무너질 것을 바울은 바라보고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칼과 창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복음이 세상을 변화시킵니다. 힘과 권세가 대단했던 그 로마, 무너지지 않을 것 같은 로마가 어떻게 됐나요? 무너져 버렸어요. 그러나 복음은 지금도 왕성하여서 수많은 영혼을 구원해내고 있고 하나님 나라는 지금도 이루어져 가고 있습니다. 복음은 능력입니다. 그럼 성전 미문에 앉은뱅이가 구걸을 하고 있었죠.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기도하러 올라가고 있다가 베드로와 요한이 앉은뱅이를 향해서 뭐라 그러죠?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예수 그리스도 이름이라는 복음을 선포합니다. 복음을 선포하니까 어떻게 될까요? 병자가 치료되어지고 모든 어둠의 권세가 떠나가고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죠. 십자가 놀라운 능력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놀라운 능력입니다. 그 자체가 능력이죠. 이 복음이 선포되어지니까 3,000명이 변하고 5,000명이 변하고 놀라운 믿음의 역사가 일어났죠. 그런데 오늘 우리는 어떤가요?
복음이 우리의 인생에는 어떤가요? 내 인생을 변화시키는 능력인가요? 옛날 이야기인가요? 복음의 능력이라는 것이? 특별한 사람들의 이야기인가요? 아니요. 이 복음의 능력이요, 오늘 우리의 삶의 실제가 되어야 합니다. 바울은 지금 이것을 원했던 거예요. 무뎌져 있는 로마 성도들을 향해서 내가 복음의 능력으로 다시 회복되기를 간절히 소망했던 것이죠. 여러분, 수류탄이 여기 하나 있어요. 제가 수류탄을 탁 던졌어요. 그러면 수류탄의 능력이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 수류탄이 폭발을 해야 돼요. 그죠? 근데 수류탄을 탁 던졌어요. 사람들이 깜짝 놀라서 큰일 났다 하는데 시간이 지나도 아무렇지도 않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뭐라 그럴까요? 아무것도 아니네. 그리고 조롱하고 비웃기 시작합니다. 아무런 능력도 없네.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복음의 능력이 있어야 되는데 십자가의 능력이 우리 교회 안에 있어야 되고, 그리스도인인 우리 삶 속에 십자가의 능력이 있어야 되고 복음의 능력이 있어야 되는데 폭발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은 뭐라 그럴까요? 에이, 아무것도 아니네. 복음 아무것도 아니네. 시시한 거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복음이 너무 멀어져 있지 않나요? 다시 복음 앞에 서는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복음이 우리 인생을 뒤집어 놓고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을 뒤집어 놓고 복음의 놀라운 역사가 오늘 우리의 삶 속에 놀랍게 드러나는 축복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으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울이요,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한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그런데 제가 이 말씀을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청주에 있는 너희에게도 내가 복음 전하기를 원한다. 청주에 있는 우암교회 성도들에게도 내가 다시 복음 전하기를 원한다. 청주에서 우암교회 담임 목사하고 있는 김종경 목사 너에게도 내가 다시 복음 전하기를 원한다 하는 메시지로 저에게 들렸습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이 복음의 능력이 오늘 지금 여기에서 실제가 되는 축복이 사랑하는 우암교회 성도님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